네, 안녕하세요. 애플망고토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 레고 미니피규어 시즌 십오 칠일공일 제품이고요. 면은 이렇게 되어있고 뒷면은 이렇게, 품명은 완구고 모델명은 미니피규어고요. 제조국은 중국이고 제조자명은 레고 시스템 S, 에이에스 차이나 이렇게 되고요. 제조년월은 이천십오 년 구월이고 수입자명은 레고 코리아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살짝 뜯어봤는데요. 네, 뭔지 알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잡히고 큰, 커다랗게 잡히고 꼬리 같은 게 잡히는데 지느러미도 잡히고요. 그건 당연히 바로 상어 알바겠죠? 상어 알바인데 상어 알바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이거 상어 알바 맞죠? 이렇게 안에 구성품에 안에 발판 하나 들어있고요. 이렇게 안에는 그냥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앞면은 이렇게 되고요. 뒷면은 게임 코드 있는데 공개 안, 하, 안 하시겠고요. 그리고 끼기 어려운 것들, 네, 이런 거 설명서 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어알바인데요. 네, 이게 앞인가요? 이게 앞인가? 이게 앞인가요? 손이 똑같다 보니까 네, 어디가 앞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앞이구나. 여기 프린팅 돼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안에 프리, 안에 있는 이렇게 어떻게 돼 있는지 볼까요? 어, 이거는 이렇게 파일이 이렇게 돼 있네요. 다른 알바 시리즈는 모르겠는데 제가 처음으로 구해봤고요. 이렇게, 오, 참 좋네. 그리고 오늘은 즐거운 날이니까 이, 이 표정보다는 이 표정이 낫겠죠? 예, 어, 제가 잡힌 게 이거였나 봅니다. 이게, 이게 잡혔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것도 잡혔습니다. 이렇게 잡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잡혔는데 상말바가 맞았네요. 네, 안 깨져. 깨주면 네, 상말바 완성됐고요. 음, 괜찮네요. 아주 멋있습니다. 멋있고 귀엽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까지고요. 네, 오늘도 네, 이런 웃음기 많은 사람들이 되, 이거 사람 빼고 이름 빼고 얘네 두 사람, 이 두 사람처럼 웃음기 많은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였고요. 네, 오늘도 네, 여기까지 미니피규어 시리즈 다 보여드렸는데 네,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구독과 추, 추, 추천 하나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